트레일러닝은 혼자 달리는 시간이다 보니까 온전히 저한테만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인 것 같아요.
일단 산을 멀리서 보는 것과 직접 들어가는 건 되게 달라요. 정말 다양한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. 개울도 있고 흙도 있고 나무도 있고 바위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. 그러니까 그 자연을 뛰는 것 자체가 심심할 틈이 없는 것 같아요. 계속 이런 변화가 있으니까 그렇게 심심하지 않다라는 거. 그냥 로드러닝화 신고 산 뛰면 되지 않을까 싶었는데 전혀 다르더라고요. VECTIV Enduris를 이제 추천받아 갖고 신었는데 그 여러 가지 다른 지면을 뛰는데 크게 못 느끼겠다라는 게 되게 큰 장점이었어요.
작년 초였죠. Flight Vectiv를 처음 만난 게 되게 놀랍긴 했어요. 트레일러닝은 어쨌든 간에 안정성을 가지고 가야 되는데 이 Flight Vectiv는 쿠션과 반발력의 조화가 굉장히 잘 이루어졌던 것 같아요.
Enduris가 midsole 부분이 약간 둥글게 되어 있잖아요. 신다 보니 너무 편하고 좋아서 요즘에 로드러닝 할 때도 Enduris를 신고 뛰고 있어요.
이제 Vectiv는 산의 다양한 지면에 발을 디디면서 받는 충격을 완화하는 데 굉장히 큰 도움을 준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리고 추진력을 더해주는 거죠. 실질적인 효과를 제가 직접 보았으니 Vectiv와 함께 달리지 않을 이유가 없는 거죠. 이 VECTIV 하나만 있으면 저는 충분하다고 생각을 해요.